할렐루야. 사랑하는 대광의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5장 22절에서 23절 말씀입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아멘. 오늘은 성령의 9가지 열매 중에 온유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온유하다라는 말은 따뜻하고 부드럽다는 말입니다. 우리는 온유하다는 것을 그 정도로만 이해하고 맙니다. 어떤 때에는 성격도 없이 물러 터진 것을 온유한 것으로 또 오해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온유함의 참 모습은 강한 힘을 품고 있는 따뜻함이요 부드러움입니다. 제2차 세계대전의 중심 인물인 히틀러 그리고 무솔리니와 처칠을 풍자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느 날 이 세 사람이 잘 가꾸어진 정원에서 연못에 있는 물고기를 누가 가장 잘 잡는가 시합을 하기로 했습니다. 제일 먼저 히틀러가 시작했는데 성격대로 권총을 뽑아 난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가장 손쉽고 강한 방법으로 보였지만 탄환은 한 마리의 물고기도 맞추지 못했습니다. 히틀러의 실패를 지켜보던 무솔리니는 생김새대로 신을 벗어 던지고는 연못에 뛰어들어가 고기를 잡으러 기를 썼습니다. 그러나 물속에서 사람보다 둔한 물고기 보셨습니까? 한 마리도 잡지 못하고 포기했습니다. 이 처칠의 차례가 왔습니다. 처칠은 조용히 연못을 살피더니 연못의 물을 빼내는 배수관의 마개를 찾아 그것을 뽑아내고 기다리다가 물이 줄어들자 몸짓을 드러낸 물고기들을 손쉽게 잡았다는 이야기입니다. 처칠의 온유함을 말하는 이야기입니다. 결국 이 세 사람 중 최후의 승리자는 처칠이었습니다. 강하게 보이는 것이 실상 강한 것이 아닙니다. 그럼 온유함이란 무엇일까요? 먼저 온유함은 사나움을 길들이는 것입니다. 온유함은 헬라어 프라이테스라는 말로 사나운 짐승을 길들인다라는 뜻입니다. 어느 목사님께서 가끔의 옥상에 올라가 교회 뒤편의 주택들을 내려다보며 그 일대의 복음화를 기도하시곤 하셨답니다. 그런데 바로 뒷집에 아주 커다란 불독을 길렀는데 가슴 높이의 담장 밖으로 사람이 지나갈 때마다 발을 올려 세우고 얼마나 사납게 짖어대는지 하도 시끄러워서 미운 마음에 죽지도 않는다라고 생각하셨답니다. 지나가는 사람들도 이 불독을 미워서 그냥 지나가는 법이 없어 침을 뱉거나 또 고함을 치거나 발을 구르거나 심지어 아이들은 돌을 던지고 주렐양을 치기도 했는데 그럴수록 이 불독은 점점 더 시끄러워지고 동네가 떠나가도록 짖어대더랍니다. 그런데 어느 날 불독이 낑낑대는 소리가 나서 내려다 보니 가냘프게 생긴 아가씨가 담장에 올라선 불독의 머리를 쓰다듬고 있더랍니다.
강아지를 대하듯 다정하게 혀를 차 얼려주면서 그래 그래 너 참 예쁘구나 이러면서 한참을 놀아주다 가더랍니다. 그런데 그 후에 놀랍게도 이 불독이 싹 변했습니다. 사람들이 지나갈 때마다 싸납게 짖는 것이 아니라 낑낑대며 친근감을 표시하는 겁니다. 그러자 사람들도 불독의 변화를 신기하게 생각하면서 먹던 과자를 던져주기도 하고 쓰다듬어 주기도 되었다는 겁니다. 사나운 불독이 변화된 비밀, 그 아가씨의 온유함에 있었습니다. 온유함이 이런 것입니다. 온유함은 사나움을 길들이는 보이지 않는 강한 힘입니다. 살다 보면 사나운 사람을 만나고 사나운 인생의 풍랑을 만나고 사나운 사단의 시험을 만나기도 합니다. 이럴 때마다 이 사나움을 잠재우는 비결이 강한 힘을 내재한 온유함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온유함으로 대하면 여러분 이겨낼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온유함은 품는 힘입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세상엔 수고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쉽게 말하면 삶이 고달픈 사람들입니다. 사는 것 자체가 쉽지를 않습니다. 죽지 못해 산다고 할 정도로 힘겹게 사는 사람들입니다. 무거운 짐을 진 사람들도 많습니다. 지고하게 너무 벅차 하루하루 사는 것이 숨차고 기쁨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이런 사람에겐 짐을 내려놓고 쉴 곳이 필요합니다. 수고하는 사람들이 쉴 수 있는 곳, 온유한 사람의 품입니다. 짐을 진 사람들이 짐을 내려놓을 수 있는 곳, 겸손한 사람의 그늘입니다. 예수님이 그런 분이었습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라고 말씀하면서 다 내게로 오라고 하십니다. 온유함은 따뜻하고 부드러움으로 품는 것입니다. 그렇게 품어주면 어미닭이 품어주는 계란처럼 생명이 부화합니다. 죽어가던 생명이 살아납니다. 이것이 주님이 가지고 계신 온유함의 능력이요 비밀입니다. 헤아릴 수 없이 많은 사람들이 주님의 온유함의 그늘에서 새 생명을 얻고 새로운 삶을 되찾았습니다. 우리도 이 온유함을 이어받아야 합니다. 주님이 몽둥이로 사회를 변화시킨 것이 아닙니다. 칼을 든 자는 칼로 망한다고 하셨습니다. 오히려 겸손하게 나귀를 타신 주님의 온유함으로 세상을 변화시켰습니다. 우리도 바로 이러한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이러한 마음으로 세상을, 가정을, 사회를 변화시켜 나가야 합니다. 우리 주변에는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진 사람들이 너무 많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 그 사람들이 쉬고 기댈 수 있는 온유함이 있어야 합니다. 연약하고 무기력한 온유함이 아니라 사나움을 잠재울 수 있는 강한 힘을 내재한 온유함을 이 시간 구하십시오.
믿음으로 구할 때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하여 온유의 열매가 우리 안에 가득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 안에 온유함의 성령의 열매가 풍성하게 열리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열매가 가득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묵상한 말씀을 굳게 잡고 삶으로 실천하며 살아내는 대광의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